우리 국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고성군 치안 상황은 어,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주민들의 안전에 대한 어, 요구나 요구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어서 어, 보다 더욱더 어, 촘촘한 치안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치안에 대한 사회 직능기관별 공동치안 필요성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름에 따라 협력적 공동치안 마련에 대한 폭넓은 의견을 구하기 위한 고성군 지역치안협의회 이천십칠 정기회가 열렸습니다. 이십사일 오전 고성경찰서 대회의실에서는 오시환 고성군수 권한대행과 황복일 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고성군 지역치안협의회 위원들과 지역기관장과 사회단체 대표들이 모여 지역 치안에 대한 주요 현안을 공유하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특별 치안 대책을 강구하는 한편 자유토론 시간을 통해 지역사회의 안전과 치안 질서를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방범용 씨씨티비 설치 등 치안 인프라 구축과 치매 환자 실종 예방을 위한 배회 감지기 보급, 교통안전 활동과 외국인 명예경찰대 운영 지원 요청 등 주요 의제가 발표됐습니다. 자유토론 시간에는 치안 관련 긴밀한 협조를 위해 관련 집행부 간부 공무원과 실무자의 협의회 참여가 필요한 점을 확인하고 인도 적치물 제거로 보행자 편의 개선을 꾀하고 무엇보다 시각장애인의 안전한 보행로 확보에 관심을 둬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또 통학 시간대 주요 학교 길목에서 교통지도 활동을 하는 노인들의 노고는 인정하나 교통 상황 전반에 대한 충분한 이해 부족으로 위험한 상황을 초래하는 경우도 있어 개선의 필요성이 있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기도 했습니다. 고성군 치안 현황은 범죄 발생과 교통사고가 전년 대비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가운데 인적, 물적 피해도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추세라고 고성경찰은 밝히고 있으며 고성군 행정에서는 협의회에서 나왔던 몇 가지 협조 요청이 군민 치안과 직결된 것이어서 고성군 의회의 협조 아래 치안 인프라 확충에 책임을 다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예산을 주니까 갑이 아니고.